안녕 여러분, 버니팩트입니다. 오늘은 블루샤크 대신 제가 녹음을 하기로 했는데요. 그렇고 그런 발음을 듣기 위해 여러분들이 힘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레온은 2018년 12월 5일에 출시되었으며 첫번째 브롤토크에 등장한 전설 brawler입니다. 레온의 성별은 남성이며 공식 설정상 니타는 자신의 여동생이라고 합니다. 이는 레온의 대사를 받아 알 수 있습니다.
Hey, Nita, check me out! Nita!
레온이 남성 brawler인 것에 반해 게임 페스티벌에서는 여성이신 하범님이 레온 코스프레를 맡으시기도 하였습니다. 레온의 이름은 누구나 알 수 있듯이 카멜레온에서 유래되었습니다. 레온의 code name은 닌자입니다. 레온의 일반 공격인 수리검은 왼쪽으로 이동하며 사용하면 탄환이 좁게 나가 원거리에서도 꽤나 높은 데미지를 줄 수 있고, 오른쪽으로 이동하며 사용하면 탄환이 퍼져 쉽게 적에게 짤딜을 넣을 수 있습니다. 레온의 일반 공격인 수리검은 탄환이 적에게 가까이 명중할수록 데미지가 높아지는데, 부채꼴 형태의 특성상 가만히 공격해도 데미지가 다르게 들어가는 경우가 존재합니다. 레온의 스킨에는 상어 레온, 늑대인간 레온, 셀리 레온, 트루 실버 레온, 트루 골드 레온, 다이노 레온, 헬로윈 레온이 있습니다. 상어 레온은 한 유저가 스킨 아이디어로 만들었던 스킨이 진짜로 출시가 돼버린 최초의 사례입니다. 상어 레온이 출시되기 전과 2019년 10월 전까지는 목소리도 없어서 이런 밈도 존재했습니다. 레온의 첫번째 가짓인 환영 영사기는 아이콘이 변경되었습니다. 브롤스타즈의 인기가 한창일 때 레온의 후드티를 입은 아이들이 길에서 보이곤 했는데 그때의 브롤스타즈가 그리워지기도 하네요. 전 아닙니다. 레온은 과거 블루샤크 유튜브의 메인 캐릭터였습니다. 이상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